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5월 11일 목요일 아침 시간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좀 이 기사를 보고 좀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이 시대전환, 이 조정훈 의원, 어제도 이 외국인 가사도우미 관련 이 방송을 해드리면서 언급을 했었죠. 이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저비용으로 이 도입을 해야 한다, 이렇게 앞서서 이 주장을 하고 있는 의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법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엊그저께죠. 5월 9일 이 기자회견에서 이 조정훈 의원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조선족이 간병시장을 독점하는 상황을 깨야 한다. 그러면서 이 간병도 외국인에게 개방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나왔습니다. 외국인 간병인을 도입을 해야 한다. 네, 이 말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조선족 동포들이 간병시장을 독점을 했다. 이 표현은 좀 너무 가한 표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독점이라는 말, 사전을 찾아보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배제하고 시장을 지배하여 이익을 독차지한다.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죠. 과연 이 중국 동포들이 이 간병시장을 독점을 했나? 이 조정훈 의원이 이런 발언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간병시장을 조선족 동포들이 독점을 했다는 이런 인식을 갖고 있다는 그 자체가 상당히 이 중국 동포들한테 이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건데요. 그래서 정말 이 간병인으로 일하고 계시는 분들, 이 조정훈 의원의 이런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좀 의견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조정훈 의원이 이렇게 발언한 데에는 또 배경이 있습니다. 이 한 사례를 9일 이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들었는데요. 언론 보도 내용을 좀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그 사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청년의사라고 하는 매체입니다. 이 조선족이 독점을 한 간병시장 하면서 외국인 간병인 도입으로 개선해야 한다, 이런 제목의 기사인데요. 이 시대전환, 이 조정훈 의원은 9일 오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올라온 요양병원에서 아버지 항문에 기저귀를 넣어놨습니다 라는 글을 언급하며 이같이 말을 했다.
이 글을 작성한 사람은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아버지를 간병하다가 이 전문 간병인의 도움을 받고 싶어서 요양병원에 입원을 시켰지만 욕창이 심해져서 대학병원 응급실 입원 중 해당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이 간병인, 아마 그 간병인이 이 중국 동포 간병인이었겠죠. 이 고소를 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조정훈 의원은 국내에서 활동 중인 간병인 중 80%가 중국 동포인 조선족이기 때문에 많은 부작용이 일어나고 있다. 간병인에게 옳지 않은 대우를 받은 환자가 속출하고 있다. 조선족이 간병시장을 독점하는 상황을 깨야 한다. 네, 조선족이 간병시장을 80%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는데 과연 그게 그냥 독점을 하는 건지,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이 부작용이 이렇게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정말 너무 이 부정적인 그런 시각에서 이 중국 동포 간병인들을 보고 이 조정훈 의원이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조선족의 간병시장을 독점하는 상황을 깨야 한다고 하면서 외국인 간병인을 도입을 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나온 건데요. 이 기사를 조정훈 의원의 그 홍보 이 블로그에도 게재를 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이 조정훈 의원이 현실을 전혀 알지 못하고 이 조선족 동포들이 간병시장을 독점하고 또 환자들을 괴롭히고 있는 사람들로 이 낙인 찍어서 이 말을 했다. 그런 강한 인상이 들게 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 조정훈 의원이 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 간병 인력이 많지 않아서 하루 24시간 동안 많은 환자를 봐야 하고 보호자들은 간병인 비용으로 월 300만 원에서 500만 원을 부담해 간병 파산 시대라고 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것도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중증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 간혹 이제는 1대1 개인 간병을 이렇게 하시는 이 동포분들도 있죠. 그런 경우는 이 중증 장애인이고 이 모든 수발을 다 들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또 24시간 돌봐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경우는 300만 원에서 350만 원 이렇게 월급을 받으면서 일하시는 그런 상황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동포 간병인들은 대부분 이 간병협회 소개로 요양병원에 가서 병실당 5명에서 6명의 환자를 24시간 돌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와 같은 병실에서 생활을 하면서 하루 일당 9만원에서 한 10만원 정도 이렇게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달에 받는 그 월급을 따져 보면은 뭐 일주일에 하루 정도 쉬고요. 그러면 한 달에 25일 정도 일을 하면 한 250만 원 정도 되겠죠. 여기에 있는 협회 수수료 이렇게 제하고 나면은 한 230만 원 정도, 네, 이 정도 받고 일을 하고 있는 게 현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도 또 이 코로나19 시기에는 뭐 수차례 이 백신 주사를 맞아가면서 이 환자하고 거의 동고동락하면서 이렇게 간병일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 참 고생도 하고 어떻게 보면 위로를 받아야 할 그런 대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조정훈 의원은 오히려 이 중국 동포 간병인들한테 이 악담을 퍼부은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12일, 네, 이민정책 전문가인 이 김도균 제주 한라대학교 특임교수와의 대화, 뭐 주요 내용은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지금 서울시하고 고용노동부가 이 고용허가제 방식으로 도입을 시범적으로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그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다가 이 조정훈 의원 이야기가 나와서 이 기자회견에서 한 이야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한번 좀 의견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의견, 이 김도균 교수님의 의견 여러분들에 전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김도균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어이가 없다.
예, 예,
그 조정훈 의원의 그 발언, 그 저희가 정확하게 지금 뭐 어떤 뜻으로 가지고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언론에 난 내용만 보면 어이가 없다.
예,
그 왜 저는 어이가 없다고 표현을 하냐 그러면은, 첫째, 간병시장은 아까 먼저 저기 간병인이 간병을 제대로 못하거나 조금 저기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한국인 간병인은 그런 문제가 없나요?
예, 예,
간병시장에서 특히 그 요양병원이나 이런 쪽에 일반 병원에서 중증 환자에 대해서 간병을 잘못한 부분, 심지어는 수면제를 먹이고, 심지어는 수갑을 채우고, 그리고 밧줄을 묶고, 그리고 일부 요양병원에서는 폭행까지 일어나고, 자, 그거 다 중국인 우리 동포 간병인이 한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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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병시장에서의 노인 학대 문제나 그 환자들에 대한 그 그냥 부실 간병 정도가 아니고 학대 문제까지 나오고 있어요.
음, 음, 네,
그게 조선족 우리 동포 문제 때문에, 동포들이 간병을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겼나요?
음, 네,
그러면 그 욕창 나오고 간병을 잘못해갖고 문제가 생긴 게 물론 있을 수 있죠.
음, 음, 음,
그러면 그것보다 더 심한 저기 학대 문제, 더 심한 인권 침해 문제, 폭행 문제, 심지어는 사망한 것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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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 부분은 왜 그러면은 안 건드리죠?
음. 그러니까 어쨌든, 예, 예,
간병시장 자체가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아무도 간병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아무도 간병을 하지 않는데 왜 조선족, 우리 중국 동포들이 간병시장에 많이 갔을까요?
음, 음,
그거 비자 흐름을 조금 보셔야 돼요. 자, 옛날에는 동포들이 전부 다 H2라는 비자를 많이 가지고 취업을 했어요.
네, 음, 네,
그러면 H2를 가지고 제일 많이 취업한 분야가 여성분들은 식당 또는 가사도우미로 일을 많이 했고, 남자들은 건설 현장에서 많이 일을 했어요.
음, 음, 네, 네. 건설 현장. 예,
근데 이 H2가 여러 가지로 제약이 있다 보니까 F4라는 비자 쪽으로 많이들 넘어갔어요.
그렇죠. 60세 이상 되니까.
지금 모든 많은 사람들이 F4를 비자를 받다가 보니까 넘어가다 보니까 F4는 단순 노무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네,
그리고 H2에서는 F4는 또 식당 같은 데도 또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예.
일정한 자격이 있거나 일정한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는데 F4한테 조금 풀어주긴 했죠.
요번에 풀어주긴 했더라고요. 예,
근데 그래서 F4로 넘어간 사람들이 그나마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간병이에요.
예,
그러니까 식당에서 옛날에 일하던 사람들이 간병 쪽으로 많이 넘어갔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비자 정책도 거기에 대해서 한 몫을 한 겁니다.
네,
그럼 그 사람들이 왜 그냥 넘어갔겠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할 일을 안 하고 오히려 그쪽이 다른 데보다도 기본적인 수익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시장의 논리대로 넘어간 것이지, 우리 조선족 동포들이 야, 우리가 간병시장 다 가서 독점해가지고 저거 우리 시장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시장을 좌지우지하자 이렇게 해서 넘어갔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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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아니죠. 제가 볼 때는, 예, 네,
아니지요. 이게 하나의 결과예요. 그렇게 해서 동포들이 많은 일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안 하는 일이잖아요.
예, 예,
한국 사람들이 기피하고 안 하는 일에 들어가서 일을 해주고 그 간병시장을 지탱을 해주면은 조정훈 의원이라 그러면은 먼저 감사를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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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동포들이 한국 사람들이 안 하는 일을 당신들이 이리 어렵게 지금 이렇게 해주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다.
네, 네,
그런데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다.
네,
그러니까 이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울 거냐.
네,
도저히 우리 이제 동포들로만으로는 문제로는 해결이 안 된다.
음, 네,
그래서 외국 인력이 필요하다.
그쵸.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정치인이고 양심이 있는 사람이 할 이야기지, 조선족 동포가 간병을 제대로 못하고 인권 침해가 있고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을 갖다가 바꿔야 되기 때문에 외국 인력을 데려와야 된다고 하는 거는 정말 어이가 없는 일이다.
음, 음. <laughs>
이렇게밖에 저는 이야기.